듣기 좋아하는 소리가 뭔지 아시나요? 앵콜, 뭐 잘생겼다 뭐 이런 소리도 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직접 물어보니까 우리 잘생겼다, 노래 잘한다 이런 소리는 너무나 자주 듣는다고 합니다. 그런 소리보다는 딱 한 번의 박수 소리에 더 많은 감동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아, 동의하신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박수보다 더 좋아하는 소리는 뭘까요? 그렇죠. 함성 소리를 더욱더 좋아하십니다. 그럼 박수와 함성보다 더 좋아하는 게 뭔지 아실까요? 오빠요? 누가 오빠라고 하신 분이 계시네. 바로 뭐냐면은 박수와 함성을 같이 하시면서 기립박수를 쳤을 때 더욱더 감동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한번 오늘 오신 분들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여기 있는 분들만 제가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번 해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좋으시죠? 그럼 이번 이쪽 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보셨죠? 이 정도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한 번 다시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드디어 이번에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다 같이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아마 이 소리라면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정말 감동을 느끼면서 오늘 공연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행사 시작에 앞서 제가 여러분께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귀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휴대전화가 진동 또는 무음으로 바뀌었는지 딱 한 번씩만 확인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동 벨소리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 두 거성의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벨의 진동 소리에 집중하기보다는 이 공간의 떨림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지금부터 공연을 시작합니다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실까요? 2층 가능하실까요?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둥호랑이 권인하 씨와 길거리의 성악가 거성 노희섭 씨의 천둥 콘서트를 여러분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무대로 우리 천둥호랑이 권인하 씨를 여러분 힘찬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권인하 씨를 여러분 힘찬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